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주의 은총이 임하길 축원합니다. 특별히 주신 말씀이 내가 하나님께 받는 기도의 응답이 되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주 앞에서 놀라운 은혜가 체험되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제 받은 말씀과 또 연상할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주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각 사람마다 집을 짓는 자인데 특별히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가 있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가 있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이제 지혜로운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어리석은 자는 이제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 했는데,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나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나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비가 나고 홍수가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폭풍이 쏟아지면서요, 이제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집이 무너지느냐 무너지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이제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는 다 그럴싸하고 아무 문제 없는 것 같고 내 인생의 집을 잘 지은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칭찬받을 만한 그런 지혜로운 집 짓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주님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집 짓는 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사 절에 가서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함으로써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이제 집 짓는 자, 즉 건축자이시고 예수님께서도 이제 건축자이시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이제 생활하실 때 직업이 바로 목수였습니다. 굉장히 상징성이 강한 것이죠. 요셉이 아버지가 목수였기 때문에 예수님도 이제 그 업을 같이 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제 집을 짓는 자로서 건축자로서 등장하는 것은 이제 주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 말씀에 헤롯이 지은 성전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그리하면 내가 사흘 만에 이 집을 지으리라 하면서 주님께서 집 짓는 자로 선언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친히 당신 자신의 이제 그 몸, 즉 예수님의 부활을 거기에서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 각자 이제 집 짓는 자, 즉 건축하는 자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적용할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야 된다. 내 자신을 세워가는 것이죠. 그래서 심령의 집을 아름답게 짓고요. 그 다음에 육체의 집도 잘 지어야 되죠. 그 다음에 내 생활의 집도 잘 짓고 가정의 집도 잘 짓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예수님 자신의 몸을 잘 지은 자가 되어야 된다.
자기가 무너지고 다른 사람을 지을 수가 없고 내가 아픈데 다른 사람을 치료해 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집 짓는 자로서 오늘도 나아가길 원하는데 집을 짓는 방식은 여러 가지입니다. 이제 일반 집을 지을 때는 이제 설계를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재료를 갖다 놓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나무가 있고 그 목재와 함께 이제 필요한 여러 가지 연장들 그리고 그것을 받쳐줄 수 있는 여러 도구들을 이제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에 있어서는 이제 꼭 그렇게 나무만 쓰는 게 아니죠. 이제 시멘트도 있고 그리고 이제 모래도 섞어야 되고요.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강철을 쓴다든지 그런 방법을 쓰지요. 그런데 주님께서 이제 이 여러 가지 집 짓는 도구들 가운데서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것은 내 아버지의 집은 뭐 하는 집이라고 했습니까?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헤롯의 성전을 헐어라. 그것은 이 헤롯의 이, 이 성전이 실제 헐어집니다. 그런데 그것은 결국 예수님의 몸을 가리켰다는 것을 기록해 놓으셨는데 주님이 성전의 주된 기억, 이, 이 주 임무를 어디서 찾는 거 아니? 바로 기도에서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의 성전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하나님과 만나는 그런 기능을 이미 상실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헤롯의 성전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라고 하면서 예수님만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기능, 이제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보면은 무엇으로 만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바로 기도로 만나는 것이, 특별히 이 금요일 밤을 기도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또 우리는 이 기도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듣고 선포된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으로 주님을 또 만나고 주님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죠. 가장 기본적인 재료가 바로 말씀과 기도가 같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주님께서 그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뵙는 것이죠. 마치 이제 예수님께서 첫 번째 크리스마스 때 이제 천군 천사를 통하여서 영광을 나타낸 것과 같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찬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고 주님께서는 그것을 주님이 받으시는 제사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오늘 우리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갑니다. 이제 찬미가 들어가고 그다음 기도가 들어가고 그다음 말씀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 재료를 가지고 주님을 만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만남은 결국 나를 세워가는 거예요. 내 심령을 세워가는 거예요. 내 무너진 감정을 세우는 거예요. 내 무너진 이 삶을 세워가는 거예요. 또 때에 따라서는 내 육체도 세워가는 거예요.
아픈 것들이 치유가 됨으로써 주님께서는 복음을 나타내신 것처럼 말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삶 가운데 아파하는 것들을 주님께 치유하시고 세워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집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있고 또 이제 모래 위에 집을 지을 자 있는데 가장 기초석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기초석이 뭐냐 했을 때 주님께서는 이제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강조하실 때 주님은 그것은 바로 순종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고 행하는 자, 바로 그러한 사람의 삶이 결국 견고하고 오래 버틴다는 것이죠. 영원한 집, 무너지지 아니하는 집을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구원이 유실된다든지 또는 무너진다든지 그러진 않아요. 이미 성령이 인침맞은 자가 되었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이끌리심에 따라 구원의 확증 가운데서 우리는 끝까지 영생을 이미 가진 자로 갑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의 그러한 축복 가운데서 얼마나 승리하는 삶을 사느냐, 오늘 주님이 너의 삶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님의 아름다운 집을 건축해 내느냐 하는 걸 우리에게 묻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간구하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무너졌던 부분들이 수축이 되고 회복되는 것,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이고 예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고 계시고 우리 또한 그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있는 깊은 곳에 상처들이 있어요. 내가 기억하고 있던, 기억하지 못하고 있던 그러한 상처들은요, 반드시 우리에게 질병으로 나타납니다. 성격으로 나타납니다. 삶의 태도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치유하고 회복되면요, 우리가 더 건강해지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 보기에 더 아름다워지는 인격과 성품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 드러내서 주님 앞에서 치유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하다. 그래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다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기 때문에 드러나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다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주님 앞에 드러냄으로써 치유되고 회복시키겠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치료의 칼과 같고요, 우리를 회복시키는 은혜의 역사예요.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러한 요소까지, 그런 부분까지, 또 바위 틈에 숨겨진 곳까지, 또 깊은 계곡, 심령의 감정의 계곡에 있는 것, 기억하지 못하는 저 무의식의 세계까지 주님께서는 치유하고 회복하기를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다 나가는 거예요. 사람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이 나가야 되죠. 수고하고 무거웠던 과거의 모든 삶, 나의 모든 과거의 아픔들, 잊어버리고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것들, 더 이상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들, 이제는 그런 것들로 완전히 단절되고 싶은 것들까지 주님은 다 가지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치유하고 회복해서 너희의 마음을 편하게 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나를 세워가는 거예요.
덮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시켜서 건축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성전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걸 건축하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생활, 우리의 삶 가운데 다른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무너졌던 것들을 세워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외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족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만나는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특히 저 사람이 싫다 하는 그런 사람이 반드시 있기 마련이에요. 공동체를 살다 보면은 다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하고나 좋다는 사람은 정말 줏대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 누군가하고는 관계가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괜히 싫은 거야. 성격적으로 비슷해서 싫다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르기 때문에 싫다는 사람도 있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부딪힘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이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세워가라는 거예요. 심령이 세워지고 내 자신이 세워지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요, 이제 내 사역을 세우시고요. 그리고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이제 가정을 세워가고요. 주님이 또 내 공동체를 세워가는 거예요. 세워가는 것들은요, 항상 순서가 있어요. 지성소부터 시작해서 성소와 그리고 바깥 이제 제단으로 나아가는 것처럼요, 항상 관계성의 회복이나 인생의 건축의 회복에 있어서는 반드시 심령부터 회복하는 겁니다. 그게 누구의 변화도 아니고요, 누구와의 관계도 아니고요, 내 자신과의 자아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 만물을 지으신 주님께서 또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안에 세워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아름다운 것들을 지어가고 창조적으로 만들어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아름다운 성도의 성화의 모습이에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집마다 지은 자가 있는데 그 집이 중요하냐, 집을 지은 자가 중요하냐? 집을 지은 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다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삶을 산 내가 바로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얼마나 많은 업적을 했느냐, 아니면 형편없는 삶을 살았느냐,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보다 더 본질적인 것이 있다는 거죠. 뭐가 소중하느냐, 어디에 초점을 두느냐 하는 거예요. 능력 따라가지 말라는 거죠. 능력이 있으니까 아름답고 귀하고 능력이 없으면 별 볼 일 없고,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집을 지어가고 있는 그 사람 주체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귀한 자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집을 지을 자가 귀한다. 집보다 더 귀한 것을 거기에 집어넣기 때문에 업적을 통해서, 결과를 통해서 그 사람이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사람보다 더 귀하게 칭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건축했지만 불량스럽게 건축한 사람도 있어요. 인생을 망치는 사람이 있고 심령을 망치는 사람이 있고요. 삶을 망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이 망치는 것들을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다시 재건축시키는 것이고 재개발시키는 거예요. 회복을 시켜가는 것이죠. 지난번에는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성공하도록 한 거예요. 지난번에 상황에서는 무너졌지만 이번에 무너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번에 무너지면 다음에 또 무너지지 않도록 또 주님께서 재설계하고 재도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관계를 회복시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이 어떤 모습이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집을 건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얼마나 많은 건축을 하고 얼마나 많은 관계성 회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느냐 하는 것보다 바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더 소중한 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집보다 더욱 존귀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집 지은 자다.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든 앞으로 어떻게 살 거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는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오늘 또 건축하는 그러한 성도를 향하여서 오늘 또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또 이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가 다 나왔잖아요. 찬미와 말씀과 기도. 근데 이제 이 말씀이 끝나고 나면 이제 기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 감정 하나하나를 엮어내고 치유하고 회복을 시키고 다듬고 또 삐쭉삐쭉 튀어나온 거 있죠. 그걸 전지를 잘 해서요. 잘 다듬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 장가지를 정리를 하면요, 이제 과실이 더 풍성하게 열매 맺거든요. 이게 하나의 집중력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를 더 예쁘게 다듬어가는 것이죠. 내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 것처럼 마음의 인격과 수양을 통하여서요, 내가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자신의 기도를 통하여 성화의 삶으로 계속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또 주님은 만들어가라는 겁니다. 무너진 심령부터, 무너진 감정부터, 무너진 생각부터, 무너진 신앙부터 내 자신 속에 있는 어두운 것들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자아관계가 회복되고 내가 내 자신에게 어떤 열등감이나 컴플렉스, 내가 가지고 있는 죄책감으로부터 눌려있는 것, 억압되어 있는 것들로부터 자유, 자유롭게 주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복음의 성도로서 서 있으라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사람이 온전한 가정을 만들고 주님 앞에서 온전해져가는 그러한 닮아가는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온전하게 세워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거기 때문에 장님이 장님을 인도할 수 없다 하시는 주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상처받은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없고 계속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슴도치가 두 마리가 있는데 한 고슴도치가 말이죠, 굉장히 그, 그 자기 이, 이, 이 겉에 있는 이 가죽 털을 빤 세웁니다. 세우면 이게 아주 송어처럼 굉장히 이제 뾰족해서요, 감히 누가 건들 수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세운 상태에서요, 옆에 있는 다른 동물에 가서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하고 푹 껴안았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포옹을 하게 되는 동안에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엄청난 이제 고통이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처를 가지고요, 또 다, 다른 사람이 상처받을 수 있는 걸 예상하지 못하면서 내 자신 위주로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엄청난 상처를 줘버린 거죠. 그럼으로써 내가 무엇을 상처를 줬는지조차도 모르고 상처를 줘버려요. 그러면서 자기는 아무 죄책감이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회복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상처가 회복이 안 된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상처를 줬는지를 모르는 것은요, 내 자신이 그만큼 거기에 둔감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심령을 아름답게 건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전에 아름다운 것들을 세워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도록 해야 하는데 집 짓는 자가 깜빡한 거예요. 넣어야 할 것을 넣지 않고 넣어서는 안 될 것을 넣어버린 거예요. 가시를 다 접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접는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그 사람이 아프지 않는 그러한 사랑의 교제가 있어야 되는데 내 방식대로만 사랑을 해버리고 내가 이렇게 너에게 잘해주는데 왜 너는 그렇게 하냐 이렇게 해버리니까 상대방이 나는 이렇게 아픈데 너는 나를 사랑한다 하니 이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거부 반응을 나타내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상처받은 자는 결코 치유자가 될 수가 없고 관계를 회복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온전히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보아라. 그 들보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남의 티끌을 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것을 지적하고 다른 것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은 오히려 자기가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은 거예요. 우리가 어디 지나가다가 이게 찰과상만 나도요, 누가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요, 시리고 아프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건강한 사람은요, 누가 내 손등을 건드려도요, 전혀 아프지가 않습니다. 반갑게 악수도 합니다. 그런데 상처 있는 사람은 살며시 만져서 손만 터치를 해도요, 아파 죽겠다고 만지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만큼 상처가 있죠. 다른 사람 관계성을 계속해서 가로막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문제냐, 뭐가 벽이냐는 거예요. 헤롯의 성전이 문제점이 뭡니까? 헤롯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대요. 헤롯이 그 성전을 지었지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않았어요. 주님의 임재가 나타나지 않는 거죠. 심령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세운 심령 성전 가운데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죠. 이걸 소멸이라고 그래요. 주님이 더 이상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는 자, 바로 이 사람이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했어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세우기를 원하는 이 마음, 여기에 성령님이 오심으로 지성소가 돼버리는 순간부터 더 이상 이 마음은 내 마음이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마음이 되고요. 이것은 더 이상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존귀한 성전의 영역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 마음 안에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 함으로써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마음이라는 영역과 이 육체라는 영역을 완전히 소유하기를 원하시고요. 예수님의 재림을 통하여 육체가 부활할 때 완전히 주님의 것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신령한 몸으로 변화시켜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는 세우라는 거예요. 건축해라. 뭐가 무너졌냐? 믿음이냐? 세워라. 기도냐? 세워라. 신앙이냐? 세워라. 두려움이냐? 치유해라. 회복해라. 아픔이냐? 상처냐? 혈기냐? 걱정이냐? 근심이냐? 두려움이냐? 불안이냐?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로부터 내 자신을 세워서 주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을 때 주님이 기뻐하시죠. 그런데 알아야 할 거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건축하는 자가 그 건축한 것보다 더 귀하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향한 한없는 사랑이에요. 오늘 또 주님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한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승부수를 던지지 말고 하나님과 나와의 아름다운 관계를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주님의 성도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 오늘 여러 가지를 세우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음부터 시작해서 감정부터 시작해서 생각도 많이 회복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비전을 꿈고 소망을 가지고 내 생각들이요, 바로 주님의 생각이 되고 영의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생각이 되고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미래의 비전이 돼야 돼요. 하나님과 같은 동일한 방향을 쳐다보고 주님이 지향하는 바를 나도 여전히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비전을 가져야 했어요. 그런 생각의 치유와 회복을 통하여 삶이 건강해지고 바뀌, 방향이 틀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결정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는 삶의 태도가 바뀌지 않고 마음이 회복되지 않고는요, 그 사람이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가 영육간에 세우는 자가 되어라. 건축을 해라. 오늘 바로 우리에게 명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 존귀하니 오늘 그 존귀한 자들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 주님이 너를 건축한 것처럼 너도 네 심령을 건축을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는 아름다운 미래를 설계를 하고 그것을 건축해 나아가라 하는 것이에요. 바로 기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성령의 놀라운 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기도의 밤이 그런 복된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십시다.